안녕하세요, 이황입니다. 제가 십일 일, 십이 일 전에 유튜브 커뮤니티 게시글에 설문조사 여러분들께 이런 질문을 드렸습니다. 테슬라 이때 매수하겠다라는 설문조사를 십이 일날, 즉 삼월 십오일에 올려드렸었는데요. 결과적으로 투표가 오천 분 가까이 투표를 해주셨고 백육십오에서 백오십오에 매수를 하겠다라 하신 분들이 이십팔 퍼센트, 아니다, 좀 더 기다리겠다, 백오십 깨지면 그 아래까지 차분히 매매를 하겠다, 더 떨어지면 백이십오, 백 달러 근처까지 매매를 하겠다라 하시는 분이 사십일 퍼센트였습니다. 결과적으로 백 달러대, 백이십, 백십 달러대 오면 과감히 매수하겠다라 하신 분들이 사십일 퍼센트로 가장 많았어요. 테슬라 중에서 레버리지 상품 중에서 가장 많이 매수를 하신 종목이 티에스엘티, 두 배수짜리 매매가 가장 많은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때 시점이 테슬라가 저가 백육십 달러를 도달했을 때 상황이었습니다. 자, 과연 이때 투표하신 분들 이렇게 매매를 하셨을까 정말 궁금하기도 하고, 지금 상황과 대비해서 어떤 결과가 나왔을까 한번 보시면 십일 일, 십이 일 후 현재 삼월 이십칠일입니다. 영상을 찍는 기준에선 삼월 이십칠일이고 올라가는 영상은 삼월 이십팔일 아침 영상에 올라갈 예정이에요. 현재 테슬라 현재가 시간 외에서 백칠십구 달러를 달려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설문조사를 또 이렇게 올려드렸어요. 나는 이번에 테슬라 이때 과감히 분할 매수로 샀다 하시는 분들께서 결과적으로 백육십 달러 이하로 더 떨어질 것 같아서 못 샀다 하시는 분들께서 사십 퍼센트로 과반수는 테슬라 매매를 많이 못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상대적으로 백칠십칠, 백칠십일에서 매매하신 분들이 많았고 그 뒤로 백칠십일에서 백육십까지 매매하신 분들이 극히 적었습니다. 특히나 백육십오에서 백육십 엄청 공포스러웠죠. 십일 퍼센트의 결과가 나오게 되었어요. 현재 높은 수준에서 수익률 전환이 되신 분들께서는 백육십오, 백육십에서 과감히 비중을 실어서 매매하신 분들, 즉 상위 십일 퍼센트 투자자분들께서는 지금 높은 수익률, 특히나 두 배수 투자하신 분들께서는 많은 수익률을 유지하고 계실 거다라고 생각이 들면서 수익 전환되셔서 진심으로 축하드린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동시에 정말 공포에 사서 기쁨의 수익률을 얻게 되셔서 정말 테슬라 아무리 생각해봐도 공포에 사는게 진리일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물론 테슬라가 백육십 달러 이하로 떨어질 수도 있었어요. 하지만 떨어짐에 불구하고 원칙대로 매매 가격대를 세워놨다라면 내가 가진 현금에서 백육십에도 매수하고 백육십 이하로 떨어졌을 때도 매수할 수 있는 이러한 공포스러운 용기가 정말로 필요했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테슬라를 삼월달 삼월 육일부터 백칠십칠부터 삼 달러씩 떨어질 때마다 백오십만 원, 이백만 원씩 추가 매수, 분할 매수 들어갔습니다.
최종적으로 매수했었던 가격이 백육십이 달러고요. 백육십 달러 때는 백육십팔, 육십오, 육십이 이렇게 평단가를 낮춰가면서 티에스엘티를 매수했습니다. 백육십 달러 깨진다 라고 하면 그 뒤에 시나리오도 세워서 백오십구, 백오십육, 백오십삼까지의 원칙 매수가를 설정을 해놔서 이백만 원씩 추가 매수하겠다라고 여러분들과 손가락 약속까지 하면서 원칙 프로젝트를 진행했습니다. 정말 운이 좋게도 원칙가에 와서 매수를 하게 되었고 백육십 달러 부근에서 강하게 지지를 받고 현재 백칠십구 달러로 상승해주는 모습이에요. 또 이렇게 질문하실 수 있어요. 아, 테슬라, 어, 퇴계이황 거짓말하는 거 아니야? 그럼 인증해줘. 네, 테슬라 매매 인증하겠습니다. 티에스엘티 프로젝트 매매 일정표에 맞춰서 지금 총 열세 번 매매한 티에스엘티는 마이너스 사 퍼센트로 빠른 손실을 회복을 하고 있고요. 매매 수익 보시면 삼월달 총 구백육십만 원, 천만 원 정도 매매를 하게 되면서 매매 일정에 맞춰서 삼월 육일부터 삼월 십오일까지 백오십만 원씩 이백만 원씩 한 번에 사백만 원 산 것 같아요. 이렇게 매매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확실히 공포스러울 때, 테슬라가 바닥에 기고 있을 때 평단을 낮추고 수량을 모아가고 그랬더니 상승장 맞이했을 때 수익 전환이 금방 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차트적인 모습을 보시더라도 티에스엘티 프로젝트를 원칙 매수가를 설정해서 이 구간에서 떨어질 때마다 매매를 진행했고, 그 떨어지는 지지받을 때, 저항받을 때 이 지지와 저항 라인을 확실히 그어가면서 예측과 공포감을 가지고 매매를 진행했습니다. 항상 매매를 하고 바닥을 잡고 이렇게 상승을 해준 모습에서 항상 느끼는 건 뭐냐면, 아, 마지막 매매할 때 한 백육십이, 백육십 달러 때 내 감정적으로 더 공포를 느낄 때 감정을 역행해서 비중을 더 실었어야 했나, 이런 감정이 지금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때 상황이 공포스러웠고 어떻게 될지 몰랐기 때문에 제가 저뿐만 느끼는 게 아니라 모든 투자자가 그렇게 느꼈기 때문에 쉽게 누르지 못했을 겁니다. 하지만 과감하게 이때 비중을 실어서 매매를 해서 백육십 구간대 물량을 담으신 분들께서는 그 공포 스트레스가 지금의 기쁨의 수익률을 맞이하셨을 거다 라고 생각이 들어요. 물론, 물론 여기서 저항받고 떨어질 수 있습니다. 백팔십삼에서 저항받거나 백팔십팔에서 저항을 받거나 떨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떨어진다라고 하면 지금은 현재까지 백육십 달러가 바닥이라는 이 구간이 어느 정도 계속 보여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떨어지면 떨어지는 대로 또 분할 매수가, 공포 매수가 필요한 시점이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면서 실적 발표가 얼마 남지 않은 상황 속에서 우리가 모르는 어떤 정보가 있을 것 같다라는 조심스러운 생각이 또 들기도 하면서 테슬라는 역시 아무리 생각해도 공포에 사는 게 진리일까 라는 고민이 들기도 합니다.
지금 영상을 찍는 기준에서 주간의 거래에서 테슬라는 백칠십구 달러를 상승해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세히 보시면 오일선 위로 종가 마무리를 했고 이십일선을 지지받고 상승 마감을 해주게 되었고 이 구간에서 거래량까지 일억만 주 이상 터지게 되면서 긍정적인 흐름 보여주고 있다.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저희 개인만 이렇게 매매가 들어간 게 아닙니다. 캐시우드 돈나머니가 운용 중인 아크인베스트먼트 보시면 삼월 십오일날, 삼월 이십이일날, 삼월 이십오일날 테슬라 본주를 약 사십만 주, 오십만 주 추가 매수 들어간 걸 확인할 수가 있었어요. 어떻게 보면은 이번에 아크인베스트먼트 캐시우드가 매매 타점이 정말 기가 막혔다라 생각이 들면서 그 뒤로 주가가 반등이 있었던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서학개미 순매수 결제 제가 매번 보여드리고 있어요. 테슬라가 손가락 안에 순매수 결제가 계속 들어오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으면서 긍정적인 흐름도 보여주고 있다. 그러한 이유는 상대적으로 엔비디아나 속슬이나 반도체 기업의 관심도가 높았고 테슬라는 낮았기에 개인적으로 아 엔비디아, 속슬 좀 지금 매수하기 좀 부담스러운 가격이다, 많이 올랐다 라는 투자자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상대적으로 테슬라가 많이 떨어졌고 상승 여력, 수익률 먹을 수 있는 가능성도 높아 보인다 라고 생각을 해서 투자하는 게 아닌가, 그런 관심도도 높아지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저번 영상에서 제가 아침 영상에서 올려드렸었어요. 캐시우드가 삼월 십오일부터 이십일, 이십오일까지 약 십 일간 테슬라 본주 사십만 주, 오십만 주 매수를 했는데 매수를 이런 식으로 했을 것 같다라는 예상 시나리오를 가지고 오면서 예상 평단이 백육십칠 정도 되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이 든다라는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었어요. 테슬라가 급격히 빠지고 바닥을 길 때 캐시우드는 대량 매수세가 들어온 걸 확인할 수 있었고, 우리가 다들 설문조사 하셨다시피 삼월 십오일날 백육십 달러 깨지면 그 이하로 살 때까지 기다리겠다, 떨어질 때까지 기다리겠다 하신 분들이 과반수였지만 정말 운이 좋게도 백육십 달러 강하게 지지를 받고 거의 바닥이 형성이 되는 느낌으로 백육십 이상으로 반등을 해주게 되면서 백칠십 달러 이상, 팔십 달러까지 근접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때 매수하신 분들께서는 지금 수익 전환이 되셨을 것 같고, 특히나 티에스엘티 매매 들어가신 분들께서는 빠른 수익 전환 되셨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다시 설문조사 결과를 보여드리면 백육십 이하로 더 떨어질 것 같아서 못 샀다 하시는 분들께서 사십 퍼센트입니다. 적지 않은 퍼센트지 같고 진짜 공포 매수 하신 분들은 극히 드물었다. 백육십오에서 백육십의 투자자분들이 십일 퍼센트의 확률로 현재 수익률을 보고 계신다 라고 보시면 이번 영상 많은 도움 되실 것 같습니다. 현재 테슬라가 어떤 흐름에서 위로 튈지 아래로 튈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하나둘씩 테슬라의 관심도가 쏠리고 있는 이 상황 속에서 테슬라가 하락할 수 있는 확률보다 상승할 수 있는 확률도 더욱더 높아지고 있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고 있어요. 가령 실적 발표 이후에 주가가 빠질 수 있어요. 그건 어떻게 될지 몰라요. 만약에 빠지게 된다면 저는 더욱더 공포스럽게 테슬라의 비중을 야금야금 늘려갈 계획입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경제적 자유로는 그날까지 이황이었습니다. 제가 운영 중인 적립식 투자 카페입니다. 적립식 투자 카페는요, 혼자 외롭고 괴롭고 투자 방향을 어떻게 잡을지 모르시는 분들, 그리고 올바른 투자 방법이 어떻게 돼야 되고 멘탈을 어떻게 관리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그리고 투자라는 자체가 실질적인 모습이 없고 규-, 규정화된 내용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 실전 매매를 표를 만들어서 할지 모르시는 분들께서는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엑셀 자료들 실전 매매표 제공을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실전 매매를 통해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원칙대로 매매하는 내용들 보여드리면서 동시에 지금 일어나고 있는 상황들 실시간 정보, 유가, 지수, 금리, 환율, 씨엔비씨, 씨엔엔 속보 뉴스들 실시간으로 정보 제공하고 있으니 방향 잡고 싶은 분들, 적립식 투자를 통해서 올바른 투자 방법과 공동체 의식을 갖고 싶은 여유가 되시는 분들께서는 한 번쯤 방문하셔서 저희와 함께 하셔서 이번 하반기도 현명하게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그날까지 이황이었습니다.